펜실베니아주에 살던 80대 영주권자가 분실한 영주권을 재발급받기 위해 이민국을 방문했다가 체포됐습니다. 구체적인 체포 이유도 알 수 없었으며 체포된 지 일주일 만에 과테말라로 추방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ICE가 앞으로는 범죄 경력 여부에 상관없이 불체자로 확인되는 사람은 모두 체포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뉴욕시 일원 ICE 구치소에 무려 500명에 가까운 이민자들이 수감돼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남부 뉴저지에 있는 군사기지에 추가로 이민자 구금시설을 설치하겠다고 밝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LA 이스트 할리우드 지역에서 한 차량이 인파를 향해 돌진하는 사고가 발생해 최소 30명이 다쳤습니다. 사고 차량 운전자는 클럽에서 소란을 피우다 쫓겨난 뒤 군중을 향해 차량을 돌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철 플랫폼에서 이른바 묻지마 밀치기 사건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MTA가 사고 방지책으로 안전 차단막을 설치했습니다. MTA는 연말까지 100개 이상의 전철역에 차단막을 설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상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펜실베니아주에 살던 칠레 출신 80대 영주권자가 분실한 영주권을 재발급받기 위해 이민국을 방문했다가 이민당국에 체포됐습니다. 구체적인 체포 이유도 알 수 없었으며 행방도 알려주지 않다가 체포된 지 일주일 만에 과테말라로 추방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가디언에 따르면 펜실베니아주 앨런타운에 거주하던 82세 루이스 레온은 잃어버린 영주권을 재발급받기 위해 지난달 20일 예약을 한 뒤 아내와 함께 이민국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도착하자 ICE 직원들이 수갑을 채우고 아무런 설명 없이 아내로부터 떼어놓은 뒤 레온을 끌고 갔습니다. 레온은 칠레의 아우구스토 피노체트 군부 독재 시절 당시 고문을 받고 1987년 미국으로 합법적으로 망명한 인물이라고 가디언은 전했습니다. 레온이 연행된 뒤 가족들은 백방으로 연락하며 그를 찾았지만 행방을 알 수 없었고 일주일 후에야 미네소타주의 시설에 구금돼 있다가 과테말라로 추방됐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가족들은 ICE가 레온이 구금 추방 대상 명단에 없는데도 그를 미네소타로 보냈다고 주장했습니다. 당뇨병과 고혈압, 심장질환이 있는 레온은 현재 연고도 없는 과테말라의 한 병원에 입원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ICE가 앞으로는 범죄 경력 여부에 상관없이 불체자로 확인되는 사람은 모두 체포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토드 리옹 ICE 국장은 어제 CBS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심각한 범죄 경력이 없는 불체자라도 현장에서 발견될 경우 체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바이든 행정부 시기에 중범죄 경력이 있는 불체자 위주로 단속이 이루어진 것과는 달리 이민 단속을 모든 불체자에 대한 전면 단속으로 전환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ICE 단속 예산을 80억 달러에서 280억 달러로 대폭 증액했고 연간 100만 명 추방을 목표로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ICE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동안 약 15만 명의 불체자가 이미 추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 지난달 ICE의 비범죄자 체포가 급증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UC 버클리 로스쿨이 ICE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지난 6월 ICE가 체포한 사람 중 47%가 범죄 이력이 없는 단순 불체자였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는 5월 21%에 비해 2배 이상 급증한 수치입니다. 리옹 국장은 농장과 호텔, 가공 공장 및 마리화나 재배 농장 등 다양한 사업장에 대한 단속이 재개됐다며 특히 불체자를 고용한 사업주를 대상으로 기업이 직원 채용 시 고용자가 합법적으로 미국에서 일할 자격이 있는지 확인하는 I-9 폼 검증을 강화하고 기업이 알고도 불체자를 고용한 사실이 드러날 경우 형사 기소도 검토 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불체자 체포 강화를 위해 트럼프 행정부는 전직 ICE 요원까지 동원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는 전직 ICE 요원들이 30일 이내 재입사할 경우 최대 5만 달러의 일회성 보너스를 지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일원 ICE 구치소에 무려 500명에 가까운 이민자들이 수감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정부는 남부 뉴저지에 있는 군사기지에 추가로 이민자 구금시설을 설치하겠다고 밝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ICE 구금 통계에 따르면 지난 7일 기준 뉴욕시 일원 5개 이민자 구치소의 1일 평균 수감 인원은 총 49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구치소별 1일 평균 수감 인원은 뉴저지 엘리자베스 구치소가 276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 뉴욕 오렌지 카운티 구치소 113명, 뉴저지 뉴악 델라니올 구치소 89명, 뉴욕 나소 카운티 구치소 10명, 브루클린 메트로폴리탄 구치소 4명 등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민자 구치소 수감자 중 대부분은 범죄 전과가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수감 인원이 가장 많은 엘리자베스 구치소의 경우 전과가 없는 수감자가 250명으로 전체 수감 인원의 약 90%를 차지했습니다. 엘리자베스 구치소 수감자 중 범죄 심각성이 가장 높은 1급 위협으로 분류된 인원은 5명, 2급 위협은 8명, 3급 위협 13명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악의 델라니올 구치소의 경우 전체 수감 인원의 95%가 범죄 전과가 없는 것으로 분류됐으며 뉴욕주 오렌지 카운티 구치소는 65%에 해당하는 74명이 범죄 전과가 없었습니다. 한편 정부가 남부 뉴저지에 있는 군사기지를 이민자 구금시설로 활용하겠다는 계획을 밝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피트 헤그세스 국방부 장관은 남부 뉴저지 벌링턴 카운티에 있는 맥과이어 딕스 레이크허스트 합동 군사기지 부지 안에 임시 불체자 구금시설을 설치하겠다는 계획을 통보해왔습니다. 앤디 김 연방 상원 의원 등 뉴저지 민주당 정치인들은 미군을 국내 정치 도구로 사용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라며 즉각 규탄 성명을 냈습니다.
중국에 입국했던 상무부 특허상표청 소속 미 시민권자가 중국 당국에 의해 구금됐다 출국이 금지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연방정부 직원이 중국에서 금지되긴 이번이 처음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어제 상무부 소속 직원이 중국을 방문했다 비자 신청서에 자신이 미국 정부에서 일한다는 사실을 밝히지 않아 출국이 금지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에서 외국인 출국 금지 사례가 종종 있지만 연방정부 직원이 금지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출국 금지된 남성은 중국 출신의 귀화한 미국 시민으로 4월 쓰촨성 청두에 도착하자마자 당국에 의해 구금됐으며 정확한 이유는 확인되지 않았으나 국가안보에 해롭다고 여기는 조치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남성은 미 육군에서 복무했으며 친척들을 방문하기 위해 개인적인 여행을 떠났고 그의 아내는 미국에 거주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반적으로 중국에서 출국 금지 조치를 받은 사람들은 국내 이동이 자유롭고 영사관 직원이나 언론인을 만날 수도 있지만 그들의 행동은 엄격하게 감시됩니다. 상무부 직원의 출국 금지에 대해 국무부는 최우선 순위는 해외에 있는 시민의 안전과 보안이라고만 밝혔습니다. 하원 중국 공산당 특별위원회 위원장인 존 무레나 하원 의원은 중국 공산당의 인질 외교 사례가 또 발생한 것으로 보이며 심각한 우려를 표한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정부도 이번 사안에 대해 말을 아낀 채 원론적인 답변만 내놓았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제공할 수 있는 구체적인 상황이 없다며 중국은 법치국가로 법에 따라 사무를 처리한다고 말했습니다.
취임 만 6개월을 맞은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42%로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제 정책에 대한 부정평가가 가장 높았으며 취임 초기 압도적으로 높았던 이민 정책에 대한 평가도 반대가 더 많았습니다.
CBS와 여론조사기관 유고브가 지난 16에서 18일 성인 2,343명을 대상으로 실시해 어제 공개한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42%로 나타났습니다. CBS는 지난 2월부터 매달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 전반적인 지지율이 꾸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취임 직후인 2월엔 53%로 높았지만 이후 0에서 3%포인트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다만 공화당 지지층에선 압도적인 지지율 89%를 보였습니다. 무당층 사이에선 57%가 부정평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 정책에 대한 부정평가가 많았으며 응답자 70%는 물가 안정에 대한 노력이 부족하다고 답했고 61%는 관세에 너무 집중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인플레이션 대응에 대한 찬성 비율은 3월 46%, 6월 39%에 이어 36%까지 줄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을 망라한 감세 법안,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 부유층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본 응답자는 61%, 반면 중산층이나 빈곤층이 피해를 볼 것이라는 응답자는 각 50%, 60%였습니다. 이민 문제에 대한 지지도 줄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민 문제 대응 방식에 56%가 반대, 44%가 찬성했습니다. 6월 조사에선 50%로 동률이었는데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많은 사람들을 추방하고 있다고 본 응답자는 52%, 반대로 추방 규모가 부족하다는 응답자는 11%에 그쳤습니다.
LA 이스트 할리우드 지역에서 한 차량이 인파를 향해 돌진하는 사고가 발생해 최소 30명이 다쳤습니다. 사고 차량 운전자는 클럽에서 소란을 피우다 쫓겨난 뒤에 군중을 향해 차량을 돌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CNN에 따르면 사건은 지난 19일 오전 2시께 LA 이스트 할리우드 산타모니카 대로에서 발생했습니다. LA 소방국은 부상자 중 7명이 중태, 6명이 중상을 입었으며 10명은 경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나머지 7명은 현장 검진 후 병원 이송을 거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고 당시 현장은 아수라장이었으며 앞부분이 크게 찌그러진 짙은 회색 닛산 베르사 차량과 도로 곳곳에 흩어진 파편들이 포착됐습니다. LA 소방국은 총 124명의 구조 인력을 현장에 급파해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 부상자 대부분은 여성으로 인근 클럽 입장을 위해 대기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고 차량은 인파를 덮친 뒤 타코 트럭과 발레파킹 주차대를 들이받고 멈춰섰습니다. 사고 직후 운전자는 차량에서 끌려나와 현장에 있던 군중들에게 구타를 당했으며 이 과정에서 총상을 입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병원 치료를 받고 있으며 생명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총격 용의자로 히스패닉 남성을 수배했습니다. 양쪽 귀엔 피어싱을 하고 턱수염이 있으며 은색 권총을 소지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운전자는 29살 페르난도 라미레즈로 확인됐으며 중대한 상해를 입힐 수 있는 살상무기 사용 폭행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라미레즈는 클럽에서 소란을 피우다 쫓겨난 뒤 군중을 향해 차량을 돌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라미레즈는 사고 당시 가석방 상태였고 과거 11건 이상의 전과가 있으며 가정폭력, DUI 등의 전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뉴욕시에서 발생한 가정폭력과 노인폭행 사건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며 생겨난 다양한 스트레스가 폭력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과 함께 노령 인구 증가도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NYPD 통계에 따르면 작년 한 해 동안 뉴욕시에서 발생한 중범죄 폭행 사건은 총 29,375건으로 10년 내 가장 낮았던 2017년 20,170건과 비교해 45% 증가했습니다. 이 가운데 65세 이상 노인 폭행은 2,666건으로 2017년 1,235건과 비교해 무려 115.9% 급증했고 가정폭력은 11,838건으로 2017년 7,890건과 비교해 50% 늘어났습니다. 이는 34.6%의 증가율을 보인 기타 폭력사건 증가율과 비교해 가파른 상승세입니다. NYPD에 따르면 중범죄 폭행은 심각한 부상을 입힌 폭행으로 지난해 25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고 올해도 비슷한 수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NYPD 범죄통제전략국은 가정폭력, 노인폭행, 경찰폭행 등 3개 범주의 폭력사건이 증가세에 있다며 이들 폭력이 전체 중범죄 폭행사건 증가를 견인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다른 주요 범죄들은 감소하고 있는데 반해 3개 범주의 폭력사건이 증가하고 있는 원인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영리단체 바이탈시티는 중범죄 폭행, 특히 노인폭력 증가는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사회적 신뢰와 결속력이 무너지면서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며 노인은 폭력에 취약한 대상으로 팬데믹을 거치며 생겨난 다양한 스트레스가 취약계층에 대한 폭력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뉴욕시 노령인구 증가도 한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뉴욕시 65세 이상 노령인구는 2017년 120만 명에서 2023년 140만 명으로 20만 명 늘었습니다.
전철 플랫폼에서 이른바 묻지마 밀치기 사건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MTA가 사고 방지책으로 안전 차단막을 설치했습니다. MTA는 연말까지 100개 이상의 전철역에 차단막을 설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18일 전철 이용률이 높은 56개 전철역에 안전 차단막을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안전 차단막은 지난해 1월 전철역 플랫폼에서 열차를 기다리는 승객을 이유 없이 철로로 미는 이른바 묻지마 밀치기 사건을 방지하기 위한 차원에서 처음 선보인 바 있습니다. 안전 차단막은 플랫폼의 전철 출입문 개폐 구간을 제외한 구간에 철제 장벽이 일정 간격으로 설치됐습니다. 안전차단막이 설치된 56개 역 중 7번 전철 노선은 메인 스트릿 역을 비롯해 맨하탄 5 애비뉴, 그랜드 센트럴 42 스트릿 역 등 3개 역에 설치됐습니다. MTA는 올 연말까지 100개 이상의 전철역에 안전차단막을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TA는 또 현재 342개 역에 설치된 에너지 효율성이 높은 LED 조명을 연말까지 472개 역 전체에 설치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재외동포청이 해외 입양 동포와의 유대감 형성과 글로벌 네트워크 강화를 위해 2025 세계 한인 입양 동포대회를 개최합니다. 대회는 오는 11월 10일부터 14일까지 4박 5일간 인천과 부산에서 열리며 대상은 만 18세 이상 해외 입양 동포로 입양 이후 한국을 처음 방문하는 이들에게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참가 인원은 총 75명이며 선발된 인원은 왕복 항공료와 대회 행사 간 숙식비 등 경비 일체를 지원합니다. 입양 동포의 자녀 등은 이번 행사에 해당되지 않으며 참가 신청 마감은 8월 1일이며 선발 결과는 8월 18일 관할 공관을 통해 개별 통지됩니다. 뉴욕시 보건국은 퀸즈와 스태튼 아일랜드, 브루클린, 브롱스 등에서 채집한 모기 샘플을 조사한 결과 웨스트나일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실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보건국은 발견 지역 일대를 중심으로 방역을 대폭 강화하고 있습니다. 보건국 관계자는 모기가 산란할 수 있는 집 주변 웅덩이나 물이 고여있는 폐타이어, 드럼통, 꽃병 등의 물을 제거해주길 바란다며 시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올해는 현재 전국 15개 주에서 49명의 웨스트나일 바이러스 감염자가 발생했으며 아직까지 뉴욕에서 보고된 감염 환자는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시 보건국에 따르면 뉴욕시에서는 해마다 평균 18명이 웨스트나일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공항에서 출발해 애틀랜타로 가던 델타항공 여객기가 엔진에서 불이 나 비상 착륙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뉴욕 포스트 등에 따르면 지난 18일 로스앤젤레스에서 이륙한 델타항공 446편에서 운항 중 왼쪽 엔진 이상이 감지됐습니다. 당시 한 목격자가 촬영한 영상을 보면 여객기가 공중으로 올라가는 순간 왼쪽 엔진에 불꽃이 솟아오르기 시작했고 여객기는 즉시 회항해 로스앤젤레스 공항으로 돌아갔습니다. 항공기에는 승객 226명과 승무원 9명이 타고 있었으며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델타항공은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미 우주항공국 나사는 지난 10일 캘리포니아주 팜데일에 위치한 공군 제42 비행장에서 X-59의 저속 활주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X-59는 나사와 록히드 마틴의 공동 추진하는 퀘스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기존 초음속 여객기의 가장 큰 문제였던 소음을 줄이는 조용한 초음속 기술 구현이 핵심 목표입니다. X-59가 성공적으로 상업화될 경우 초음속 여객기의 아킬레스건이던 소음 문제를 극복하며 항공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을 것이란 전망입니다. 나사에 따르면 X-59는 음속의 약 1.4배인 시속 925마일로 비행할 수 있는데 이는 미국 뉴욕에서 영국 런던까지 약 3시간 30분 만에 도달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보돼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 80도, 섭씨 27도, 밤 최저 기온은 67도, 섭씨 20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도 약간 구름이 끼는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목요일부터 기온이 다시 올라갑니다. 습도까지 높아져 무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